같은 인물이지만 전혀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스틸, 수인의 인물이 등장했습니다. 전소니 배우 연기하신 입장에서 수인을 소개하자면 어떤 인물이라고 소개할 수 있을까요?
수인은 29살이고 마트에서 일하면서 가족 없이 혼자 살고 있는 인물인데요. 제가 받아들이기로는 수인은 하이디를 만나기 전에는 이 세상이 혼자 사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외롭고 책임감에 버티는 방식으로의 삶을 살고 있었던 인물이고, 그래서 저는 그 의외의 부분이 매력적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삶과 생명에 되게 그렇게까지 의욕이 없는 사람이 오히려 자기 몸에 다른 존재를 받아들이게 되고, 그리고 그 이후로 강우를 만나게 되고, 그러면서 그제서야 공존과 인간의 유대감 같은 거, 그런 것들을 알게 되고 오히려 반대로 삶의 의욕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그 수인의 흐름이 재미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확실히 극단적으로 다른 목표를 갖고 있는 두 존재가 공존하기 때문에 아까도 잠깐 말씀하신 대로 배우로서 욕심도 많이 나셨을 것 같고 작품을 준비하면서 고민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. 전혀 다른 두 존재가 한 몸에 존재하는 만큼 배우로서 어떤 부분을 좀 집중하면서 완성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.
아무래도 기생생물이 들어와 있을 때, 하이디가 출연했을 때의 모습은 온전히 제가 만들어낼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이유에서 저는 수인을 좀 더 제가 할 수 있는 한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하이디를 만나기 전에 수인의 삶의 모습, 일상적인 모습들을 좀 더 현실에 붙어있는 모습으로 표현을 하고 싶었고, 그리고 하이디를 연기할 때에는 다른 기생생물들과의 공통점 같은 거, 그리고 그들과는 또 약간 다른 하이디의 포인트 같은 것들을 많이 떠올렸던 것 같은데, 제 생각에는 수인을 정말 잘 그려낸다면 하이디와의 격차는 자연히 생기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
또 배우로서 전소니 배우 같은 경우에는 직접 촉수의 움직임을 상상하면서 기생생물과의 공존을 연기하셨어야 됐잖아요. 이 특별한 환경 속에서 작업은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요.
저한테도 이게 처음 해보는 경험이라 감독님이 또 시연도 해주시고 굉장히 명확한 디렉팅을 해주시지만, 그래도 제 상상 속에 있는 것과 결과물이 얼마나 일치할지는 알 수가 없는 문제여서 연기하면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두려움은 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네.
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이걸 하기로 마음먹은 이상 의심하지 말고 <laughs> 연기를 해야겠다 생각했고, 그리고 액션을 가르쳐 주시고 또 함께 연기해 주신 액션 스쿨 선생님들도 뭐랄까 몸을 쓰고 싸우고 하는 액션이랑은 또 다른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신경 써야 하는 포인트들도 다르고 서로 주고받는 것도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이 부딪히게 되다 보니까 호흡을 맞추는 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은데, 그리고 좀 외로웠죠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열심히 싸워야 하니까. 그래서 같이 싸우는 상대방이랑 서로 뭔가 신뢰와 <laughs> 마음속으로 굉장히 의지하면서 그냥 둘이 싸우고 있다에 집중하면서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.
또 중앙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.
결국 너랑 나랑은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어.